네, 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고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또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레고 아마 뭐 다들 아실 텐데 레고의 역사를 들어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정확한 회사 명칭은 더 레고 그룹이라고 하고요. 코펜하겐이 수도로 있는 우리 덴마크의 국민 기업이죠. 레고. 1932년도에 설립이 돼가지고 벌써 90년이 넘은 레고 뜻이 덴마크어로 재미있게 놀자 라는 뜻의 leg godt라는 덴마크어의 이제 약자라고 해요. Leg godt에서 이제 LEG의 LE를 땄고 GODT에서 GO를 따서 레고. 우리 막 레고 하면 레고 레고 이렇게 하는데 그 레고가 아니라 재밌게 놀자라는 덴마크어의 그 나온 이제 축약어라고 해요. 덴마크 빌룬이라는 도시에 있는데 사실 제가 그래서 검색을 해봤어요. 빌룬. 와, 근데 굉장히 작은 지역은 되게 작은데 레고라는 기업으로 세계적인 가치가 있고 국제공항까지 있어서 관광객들이 마구마구 모여드는 그런 도시라고 하고, 실제로 이제 북유럽 쪽 여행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 레고 본사를 가기 위해서 덴마크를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레고 주식은 아무나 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비상장 회사고 가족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레고나 뭐 레고랜드 이런 거 주식을 아무나 살 수가 없고, 사실 전 세계에 이제 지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 지사들의 지사장들도 대부분 가족이나 친척들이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2004년에 레고가 한번 파산할 뻔해요. 그때 이제 처음으로 외부 경영진이 이제 들어왔고, 이때부터 바비 인형이 이제 메인으로 있는 마텔이라는 회사를 제치고 레고가 완구업계 1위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 레고라는 회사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냐면요. 2021년 매출이 무려 8조 원. 매출이 8조 원, 자그마한 블록으로 만들어서 8조 원의 매출을 세웠고 순이익이 2조 3천억 원. 이게 얼마나 마진이 많이 남는 거냐면요. 현대자동차가 제가 알기로 이 코로나 시기 때 매출이 100조고, 매출이 100조인데 순이익이 뭐 한 몇 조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거의 뭐 매출의 한 30%가 마진으로 남는 <laughs> 그런 굉장히 알짜 회사. 가장 인기 있는 라인이 이제 시티 시리즈. 시티 이제 도시를 좀 꾸며놓는 뭐 헬리콥터도 있고 비행기도 있고 경찰, 뭐 소방, 되게 다양하게 도시를 꾸며줄 수 있는 시티 시리즈가 언제나 명불허전 1위를 달리고 있고요. 뭐 그 외에 뭐 스타워즈나 프렌즈 시리즈도 굉장히 인기가 좋고, 레고 창업자 올레 키르크 크리스티안센이 이제 원래는 목수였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기들이 가지고 놀 만한 그런 나무 장난감들을 좀 만들어서 팔았는데 그게 인기를 끌었고, 그때부터 계속해서 레고라는 기업으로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1958년 지금의 그 레고 형태 있잖아요. 레고 하면 생각나는 그 판에다가 동그랗게 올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그걸 이제 특허로 냈고, 그 이후에 다양한 시리즈들과 이제 콜라보를 하면서 지금의 레고로 발전하게 됐는데, 요새는 보면은 BTS랑도 콜라보했어요. BTS랑 콜라보한 그런 레고도 있기도 하고 유명 미드들하고도 콜라보를 되게 많이 해서 그 미드의 장면을 레고로도 구현하기도 하고 심지어 레고랜드, 우리나라도 춘천에 생겼죠. 레고랜드라든지 혹은 레고 무비와 같은 다양한 뭐 시네마틱 그 유니버스하고도 콜라보를 해서 그런 영화도 만드는 굉장히 다양하게 무궁무진하게 발전을 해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레고의 장점은 일단 아이들의 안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해요. 일단 레고 블럭 특성상 이제 합성수지 플라스틱으로 만들 수밖에 없는데 폐기물이 99% 이상 재활용이 되고 상자에 쓰이는 종이나 잉크는 먹어도 무해하다고 해요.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그 정도로 안전에도 신경을 많이 썼고, 물론 그 브릭이 굉장히 작아서 이걸 먹거나 혹은 그 레고 밟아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들? 아, 그 진짜 레고 밟으면 진짜 아프거든요. 약간 위험하긴 한데 그래서 연령대가 정해져 있고 이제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건 듀플로라고 해서 블럭이 입에 들어가도 그 기도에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크게 만들어져서 좀 이제 아이들 안전도 많이 신경을 썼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창의성을 굉장히 구현할 수 있는 게 레고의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레고를 샀을 때 그 설명서대로 만들어도 되지만 그거 외에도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사람이 타서 운전을 할 수 있는 부가티 시론이라는 자동차를 레고로 만드는데 운전도 가능하대요. 뭐 총 같은 거를 만들기도 하고, 또 이제 레고의 좋은 점이 폭력, 종교, 뭐 정치, 섹슈얼, 음주, 흡연 이런 것들은 만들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미드에서 약간 섹슈얼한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좀 다르게 만든다든지, 혹은 욕설이 있으면 그 욕설을 좀 다르게 레고로 만든다든지 그렇게 한다는 게 또 장점이고, 품질이 일단 너무 좋아요. 전 레고를 여러 번 많이 사봤는데 블럭이 모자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품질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아마 중국산 그 짝퉁 레고 사시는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는지. 저는 레고를 제가 처음 사게 된 이유가 있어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 일단 제가 레고를 처음 사게 된 이유가 레고 피규어 있잖아요. 레고 피규어 손 모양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제가 어디서 봤어요. 이 손 모양에다가 그 아이폰이나 이제 갤럭시 충전선 있잖아요. 그거를 딱 꽂으면 이렇게 딱 맞대요. 그래가지고 선을 예쁘게 보관을 하는 거야. 굉장히 예쁘게 보관을 하는 걸 보고서 아, 나도 해봐야겠다. 근데 알고 보니까 레고 피규어만 따로 잘 안 팔더라고요. 물론 파는 것도 있긴 한데 그때 몰랐어요. 그래서 레고 피규어를 사려면 그 레고 그래서 블럭을 사야 되고, 그래서 그냥 시티 시리즈를 제가 그때 하나 샀죠. 그런데 그 시티 시리즈를 사서 비싼 거 아니었어요. 뭐 한 3만 원짜리 한 20분 정도 조립을 하는데, 와, 조립하는 동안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무념무상의 경지로 그걸 조립을 했어요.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는 거예요. 조립을 하는 그 순간. 그래서 레고에 빠져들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이제 주로 스타워즈 시리즈를 좀 많이 사서 모았었고요. 오늘 왜 제가 이렇게 레고 얘기를 했냐? 여러분들께 레고라는 브랜드도 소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또 얼마 전에 하나 구입한 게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레고의 The Great Big Wave라는 작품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 어떤 작품인지 다음 시간에 공개하도록 할게요.